이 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태국 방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방콕, 여기가 바로 방콕입니다. 방콕. 자, 다음이면 바로 프랑스 파리. 프랑스 파리에는 막 에펠탑 같은 것도 있잖아. 자, 예쁘죠? 프랑스 말고 이제 딴 거에 가보겠습니다. 영국 바로 여기. 런던, 런던에 가보겠습니다. 런던. 모든 나라들은 역시 다 예뻐요. 자, 다음 미국 워싱턴 디씨, 뉴욕. 워싱턴 디씨는 이렇게 생겼고.